지난주 청문회 이후 화제가 됐던 키워드 하나가 변기공주였습니다. 그 시작은 송영길 의원의 증언이었죠. 몇 년 전에 인천시장을 할 때 대통령이 시장실을 방문하게 됐는데 미리 변기를 뜯어내고 새 것으로 교체 공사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알고 보니까 이게 인천시 방문 때만 벌어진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희가 어렵게 제보자 한 분과 연락이 닿았습니다. 이분은 군부대에 근무할 때 이런 상황을 목격했다는데요. 제보자의 육성 증언은 이게 처음이어서 저희가 신원 보장을 위해서 음성 변조한다는 점 양해를 해주시고요. 불러보죠. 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 언제 어디 복무할 때 벌어진 일인가요?
네, 그 원주에 있는 제팔 전투비행단에서 이천십삼 년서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복무를 했었는데요.
예.
그때 박근혜 대통령이 온다고 했던 적이 두 번이 있어요. 한 번 그 팔비를 들렸다가 어디 다른 데를 이동하는 적이 한 번 있었고, 그리고 또 한 번은 이제 우리 국산 전투기 에프에이 오십 그 전력화 행사 때문에 그때 한 번 왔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두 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군대 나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좀 높으신 분들이 오면은 되게 막 이것저것 준비를 해요. 사실 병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일이거든요, 그게.
그렇죠.
예, 근데 이제 화장실 공사 얘기가 나왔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대통령이 방문한다고 그러면 당연히 대청소하고 뭐 쓸고 닦고 이거는 기본적으로 하는 건데 그게 아니라 갑자기 화장실 공사 얘기가 나왔어요.
예, 예, 화장실 공사 얘기가 나와서 그때 특히 에프에이 오십 그때 전력화 행사 할 때는 꽤, 꽤 큰 행사여가지고 원래는 대통령이 팔비 운항실에 원래 들어간 게 원래는 그렇게 얘기가 나왔었어요.
예. 예, 예.
운항실에 이제 대통령같이 그렇게 높은 사람이 오면은 그런 분들이 이제 머무는 브이아이피 룸이라는 데가 있어요.
음. 예, 예.
근데 거기에 이제 조그만 화장실이 하나 있는데 사실 그 브이아이피 룸은 접견용이라서 이렇게 쓰는 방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물론 이제 항상 청소도 하고 하지만 쓰지를 않아서 되게 깨끗한 상태거든요.
원래도 깨끗한 브이아이피 룸인데.
네, 브이아이피 룸 화장실도 당연히 깨끗하고요. 그래서, 그래서 그때도 좀 의아하긴 했어요, 사실.
예.
왜냐면 아니 멀쩡한 브이아이피 룸 화장실인데 저거를 왜 공사를 하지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제가.
그래요?
근데 이제 그게 일정상 그 운항실 안으로 안 들어오는 걸로 얘기가 바뀌었어요. 그냥 밖에 있는 주기장에만 있다가 다 가는 걸로.
예, 예.
그렇게 얘기가 바뀌면서 공사를 안 했어요, 결국에는.
아, 대통령이 그 비행장의 운항실 브이아이피 룸을 이용한다. 이렇게 스케줄이 나오자 화장실 공사를 한다. 화장실 청소가 아니라 공사였습니까, 분명히?
네, 예, 그건 확실히 공사였어요.
어, 공사를 한다라는 명령이 나왔었다.
예. 네.
그런데 나중에 스케줄이 바뀌면서 공사가 뭐 중단이 되긴 했지만 공사 직전까지 간 거였군요.
네, 그쵸, 그랬죠.
그랬군요. 그럼 이게 지금 이천십사 년 시월 일인데 이천십삼 년에 거기 잠깐 들렸다 간다라고 했던 그때는 어땠습니까?
네, 네.
아, 그때는 이제 그 브이아이피 룸 거기 보면은 거기가 되게 조그매요. 거기 브이아이피 룸 화장실이.
예.
그래서 거기 이렇게 남자 소변기 하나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양변기 하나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세면기 그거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
그렇죠. 거기 브이아이피 룸이란 건 어차피 브이아이피만 쓰는 거니까 남자가 오면 뭐 남자 쓰라고 남자 변기가 있을 거고 여자 오면 여자 쓰라고 여자 양변기가 있겠죠?
네네. 그런데 이제 그 소변기를 뗐어요, 그때는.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 남자 소변기를 아예 뗐었어요, 그때.
아, 아까 박근혜 대통령이 이용하는 화장실에 남자 변기가 있으면 안 된다 해서?
예, 뭐 그런 맥락이었죠. 왜냐면 여자분이니까 그게 있으면 뭐 좀, 뭐 좀 그랬나 봐요.
어, 그걸 뗐어요.
예, 그걸 떼고 이제 그 자리에다가 무슨 화분 같은 거 갖다 놓고 막 그랬거든요.
아, 남자 소변기를 아예 떼고 거기다 화분을 놓는 공사.
네.
그럼 그것도 다 타일 공사면 뭐면 새로 다시 했겠네요?
뭐 그렇죠. 예, 그렇죠.
아니, 그럼 그 다음에는 박근혜 대통령 다녀가고 나면은 다시 남자 변기 갖다 공사해야 되는 거고, 배관 공사.
예, 그 갖다, 가, 다시 갖다 놨어요. 예. 네.
아니, 보면서 좀 희한한 생각이 들었겠어요. 그 잠깐 들렸다 가는 건데 굳이 남자 변기를 떼내야 하나?
뭐 그렇죠. 사실 그렇죠. 좀 이상은 했지만 그래도 일단 뭐 사실 군인 저희 병사 입장에서는 뭐 그냥 하라면 하는, 하는 거 아닙니까 그냥.
그렇죠.
그래서
하라면 하는 거니까 남자 변기 떼내면서도 참 희한하다. 여기 잠깐 들렸다 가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라는 생각들을 하셨군요.
네, 그렇죠.
이천십삼 년에는 남자 변기를 떼내는 공사를 했고 이천십사 년에는 뭐 방문 직전에 저 경로가 취소가 되긴 했지만 화장실 공사를 한다라는, 하라라는 명령까지 내려왔던 걸 목격하셨고
네. 네, 예. 그건 확실히 그 예.
지금 이제 와서 보니까 대통령이 방문하기로 한 많은 곳들에서 이런 변기 관련된 공사가 있었다는 거 지금 제보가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듣고는 그럼 어떤 생각 드세요?
좀 되게 <laughs> 특이하다라는 생각은 했었는데, 예, 그게 그렇게 약간 진짜 뭐 국가 비상사태나 어딘가 이렇게 급하게 이렇게 나가야 되는 일이 있으면 뭐 여러 가지로 그렇게 손이 많이 가는 거면 사실 화장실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그렇게까지 막 엄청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음.
사실 솔직히 말해서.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솔직히 막 그런 거 고치고 하고 하는 것도 다 예산이고 다 국민들 세금으로 하는 건데 좀 비효율적이지 않나 뭐 그런 생각도 들고 합니다.
예, 예.
예.
예산 문제에 있어서는 당연히 비효율적이고 그걸 차치하더라도 아니 이런 식이었다면 도대체 대통령은 그러면은 갑작스럽게 출동해야 되는 현장에는 뭐 못 갔던 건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 그렇죠. 시간도. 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예, 에, 공군 팔 비행장에서 근무했던 한 분의 증언을 직접 들어봤습니다.
네.
오늘 어려운 인터뷰인데 이렇게 용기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공군 팔 비행장 근무한 분의 증언 먼저 들어봤고요. 지난주 청문회에서 이 내용을 처음 공개하고 이후에도 들어오는 제보들을 계속 취합하고 있는 분 한 분 만나보죠. 국민의당 김경진 의원입니다.
아, 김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변기 제보가 얼마나 들어왔습니까?
어, 저희 방은 한 건이고요. 이제 타 의원실까지 하면은 한 세 건 정도 들어온 것 같습니다.
예.
그중에, 그중에 한 건은 방금 전에 소개됐던 내용이고요.
내용은 전, 예, 예. 이 건이고.
네.
그 세 건 다 변기공사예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제 의사들한테 물어보니까 강박장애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강박장애.
예, 이게, 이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변기에 초점을 맞추고 싶은 것이 아니고 대통령의 정신 상태가 과연 국정을 운영할 만한 어떤 정신 상태가 되었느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좀 지켜봤던 거고요.
예. 어허. 예, 예.
그러니까 사실은 세월호 일곱 시간에 대해서 전 국민이 의아했던 부분이 저렇게 비통하고 애절한 상황이 진행되고 있는데 대통령은 왜 안 나와 봤을까?
음. 예.
그다음에 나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첫 마디가 왜 상황 파악이 안 됐을까?
음.
그게 결국은 대통령의 정신 상태나 의식 상태는 무엇이었을까? 이제 그걸로 연결해서 추적을 계속해 왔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그 기류 중에 하나로서 이제 이 변기 내용이 나왔는데 이게 지금 송영길 시장, 그 시장실 변기 내용은 유명한 내용 아니겠습니까?
예. 시장실 변기 뜯어 고친 거. 예.
예, 예. 처음에는 송 시장이 거짓말을 하지는 않았을 터인데 저게 황당해서 저게 과연 사실일까 지금 그렇게 다들, 예, 예, 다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이후에 보니까 저희 의원실에 지금 핵안보, 워싱턴에서 열렸던 핵안보 정상회의에서 대통령이 마지막 단체 사진에서 사진 촬영에서 빠진 부분이 있었거든요.
어. 너무 황당했었죠. 지난 사월 워싱턴 핵 안보 정상회의 전체 단체 사진인데 대통령이 빠졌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게 미국이 이제 뭐랄까 의전적으로 좀 결례를 한 것이 아닌가 오히려 미국에 대해서 화났던 상황인데 저희 방에 온 제보 이제 공무원분 말씀에 따르면 사실은 대통령이 본인이 머무르던 숙소에 이제 화장실을 가시려고 빠져나가던 사이에 단체 사진 촬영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랬었죠. 예. 그러니까 핵 안보 정상회의장의 화장실은 변기 뜯어 고치지 않았으니까 거기 못 쓰고 숙소까지 가신 거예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작년 십이월 십일일, 십이일 부산에서 지금 한 아세안 십 개국 정상회의가 지금 부산 벡스코에서 열렸는데요.
예, 예.
그때는 아예 벡스코 이 행사장 내부에 대통령만을 위한 전용 화장실을 이게 설치했다는 겁니다.
아, 그거 <laughs> 회의 잠깐 하는데 화장실 전용 화장실을 새로 설치했다고요?
예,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그 정, 그 회담에 참석, 참석한 십 개국 정상과 그 부인들을 위한 정상을 위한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었는데 그것과 또 별도로 박근혜 대통령만을 위한 화장실이 별도로 하나가 설치됐다는 겁니다.
예. 예, 예. 어. 완전 전용으로.
예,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내부에서 수도까지 끌어오는 별도 공사를 했다는 거고요.
어.
하, 그 다음에가 보면 지금 인천 해역사령부 또 방금 전에 나오는 그 원주의 공군 전투비행장 얘기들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뭐 더 소개 안 해주셔도 어떤 내용인지 알겠어요. 지금 가는 곳마다 이런 변기공사가 있었다는 건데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하루 숙박을 하는 그 런던인가요? 버킹엄궁 인근 호텔에서는 화장을 위한 조명, 음식을 먹기 위한 조리기구까지 싹 바꿨다.
네.
조명공사가 들어갔다. 뭐 이런 얘기가 지금 증언으로 나오고 있는데.
예, 그러니까 여기 보면 그 영국 이천십삼 년도 국빈방문 때 대통령이 딱딱한 매트리스를 좋아하시는가 봐요.
예, 예.
근데 특급 호텔은 매트리스들이 푹신해가지고 아마 윤전추 행정관인 것 같은데 이 매트리스 강도를 꼭 가서 체크를 한답니다.
예. 어.
그래서 지금 이 호텔, 이 오성급 호텔인데 매트리스 바꿔달라 그래서 바꿨다는 것 같고요.
예.
그 샤워 꼭지도 바꿨고 전자레인지도 대통령이 평소에 쓰시던 모델로 바꿔달라 그래서 바꿨대요.
<laughs> 그, 그, 그거 누구 돈으로 합니까?
<laughs>
수도꼭지 바꾸고 전자레인지 바꾸고 하루 머무는데?
글쎄 말이에요. 아마 영국은 우리 예산으로 했던 것 같고요.
우리 예산으로?
예, 근데 이제 그, 그 아까 이제 그 한아세안 정상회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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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날 부산 웨스턴 조선호텔에서 하룻밤 묵으시는데 여기도 매트리스 교체하고 전자레인지 교체하고 또 화장 조명등 세우고 이런 일이 있었거든요.
야. 예. 아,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김 의원님. 지금, 그러니까 제가 오늘 대통령이 안 나왔으니까 제가 반론 좀 대신할게요. <laughs> 그러니까 헐리우드 배우 중에도 가는 곳마다 호텔을 자기 취향으로 꾸민다든지 전속 요리사를 가, 데리고 다닌다든지 뭐 좀 예민한 사람들이 있지 않느냐.
네. 네. 네.
아주 예민한 어떤 사람으로 상, 생각해달라 혹은 예우로 생각해달라.
네, 네.
이 반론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아니, 그게 대통령만 아니면 상관없죠. 자기 돈 써가면서 하면 전혀 상관이 없죠.
아, <laughs> 스타면 상관없다.
그리고 이게, 예, 예.
헐리우드 스타면.
근데 이제 제일 문제가 뭐냐면, 이번 그 세월호 때도 보면 미용사들이 들어가서 미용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근데 초기 한겨레 인터뷰, 그 미용사 인터뷰를 보면 대통령이 그 흐트러진 머리를 인위적으로 연출을 했다고 하는 이 내용이 나오거든요, 보면.
예. 민방위복에 어울리게 연출했다, 이죠.
예.
예.
그러니까 아이들은 죽어가는데 대통령이 인위적으로 머리 연출을 해서 나왔다?
음, 음.
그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결국 핵심적인 문제는 저희가 지금 변기 얘기, 수도꼭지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이런 일들이 대통령으로서의 엄마, 업무에 지장을 줄 정도. 그러니까 이게 그러세요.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그 청문회 때 하태경 의원이 지적한 부분이 있거든요.
어떤 거죠?
그러니까 북한이 핵실험을 했을 때 황교안 총리는 삼십 분 만에 지금 엔에스씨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열었는데 일월, 저 일월 달에 있던 사 차 핵실험 당시에 대통령은 이 핵실험 있고 세 시간 만에 지금 엔에스씨 안전보장회의가 열렸다는 거거든요.
예. 예. 아하.
이것도 결국 머리 만지기 위해서 그랬다는 거 아니냐, 지금 그 얘기거든요.
그 얘기가 나오고 있군요.
그 영국 버킹엄 궁 안에 지금 국빈 방문 들어갔을 때 사람을 다섯 명을 지금 버킹엄 궁 안에 수행원으로 데리고 와서 옆방에서 데리고 잤답니다.
예.
근데 그 다섯 명이 누구냐면 정호성, 안봉근, 그다음에 윤전추, 그다음에 정송주, 정매주, 이 머리 만지는 사람들입니다.
어허. 누구예요? 예. 머리 만지는 사람 두 명이 다섯 명 중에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 사실은 버킹엄 궁에 들어가서 잘 때는 한국과 영국과의 미래의 관계를 논의해야 되니까 외교 안보, 특히 외교 쪽에 이 뭐랄까 이 수석 비서를 데리고 가서 그분하고 그분을 옆에 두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머리 만지는 사람, 그다음에 몸 지켜주는 사람만 데리고 간 겁니다.
알겠습니다. 뭐 더 얘기 안 하셔도 이게 어떻게 돌아간 건지 얘기 뭐 충분히 예측이 됩니다. 김 의원님, 제가 일단 변기 얘기 여기까지 하고 짧게 하나만 더 여쭐 것이, 청문위원인 새누리당 이만희 의원이 그 K스포츠재단의 박헌영 과장하고 청문회 전에 모의를 했다.
네.
즉 태블릿 피씨는 고영태 거라고 말하자 이렇게 사전 모의했다는 게 하나 폭로가 됐고요. 그러더니 오늘 아침 언론 보도에는 노승일 부장 폭로가 나왔습니다.
네.
청문회 전에 친박의 이완영 청문위원하고 정동춘 K스포츠재단 이사장하고 또 말을 맞췄다.
예.
태블릿 피씨 관련해서.
네.
이거 이렇게 되면 이거 청문회가 어떻게 돌아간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저희들 그 내용이 사실이라면 결국은 이 새누리당 친박계 의원들이 이게 위증을 교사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 이제 그런 부분은 따져서 청문위원으로 부적절하면 저희들이 이제 배제하는 절차를 내부적으로 밟아야 되는데, 이제 이건 여전히 청와대와 최순실이 살아있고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는 과정 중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예. 어.
그러니까 우리가 저희가 생각할 때는 이 사건의 큰 줄기는 대통령과 최순실에 의한 불법적인 자금 모금 국정농단이 핵심인데, 이 사람들은 그 사건이 밝혀지게 된 첫 단초가 됐던 태블릿 피씨의 입수 경위가 불법이기 때문에 다른 모든 증거들도 불법이어서 이 사건은 유지될 수 없다라는 논리로 끌고 가려는 거거든요.
예. 예. 음흠.
결국은 이 태블릿 피씨의 입수 경위에 관해서 논쟁을 만들어내면 낼수록, 그리고 우리 사회가 거기에 끌려가면 끌려갈수록 사실은 본질은 안 보고 배가 산으로 되게 가게, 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아하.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청문회에서 따져서 분명히 배제하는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 언론이나 우리 사회 전체가 이 부분에 대한 논쟁에 굳이 말려들거나 관심을 가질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말려들 필요 없다. 아, 그렇군요. 큰 줄기만 보셔라 이 말씀이시고, 어쨌든 이 청문위원들이 청문회에 적합한가 아닌가는 따져보고 이십이일 날 그럼 이게 대면 조사 다 하는 겁니까?
네.
다 불러서?
어, 대면 조사를 지금 아마 박현영 증인도 새누리당 측에서 요청을 하면 나올 것 같고요.
나올 것 같고요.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또 특히 민주당 의원들에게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집중하지 말자. 오히려 최순실이라든지, 예, 다른 증인들이 나오면 이 큰 본령과 관련된 부분에 청문을 집중해야지, 이 부분을 가지고 현장에서 너무 집중하는 것은 이게 전력 낭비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그런 분위기세요. 예. 예. 아하. 그렇게 보시는군요. 한 가지만 단답형으로. 이게 위증교사면 구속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특검 수사에 맡겨야 될 부분들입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국민의당 김경진 의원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대통령이 그 비행장의 운항실 브이아이피룸을 이용한다. 이렇게 스케줄이 나오자 화장실 공사를 한다. 화장실 청소가 아니라 공사였습니까, 분명히?
네, 예, 그건 확실히 공사였어요.
어, 공사를 한다라는 명령이 나왔었다.
예. 네.
그런데 나중에 스케줄이 바뀌면서 공사가 뭐 중단이 되긴 했지만 공사 직전까지 간 거였군요.
네, 그쵸, 그랬죠.
그랬군요. 그럼 이게 지금 이천십사 년 시월 일인데 이천십삼 년에 거기 잠깐 들렸다 간다라고 했던 그때는 어땠습니까?
네, 네. 아, 그때는 이제 그 브이아이피 룸 거기 보면은 거기가 되게 조그매요. 거기 브이아이피 룸 화장실이.
예.
그래서 거기 이렇게 남자 소변기 하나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양변기 하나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세면기 그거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
그렇죠. 거기 브이아이피 룸이란 건 어차피 브이아이피만 쓰는 거니까 남자가 오면 뭐 남자 쓰라고 남자 변기가 있을 거고 여자 오면 여자 쓰라고 여자 양. 지난주 청문회 이후 화제가 됐던 키워드 하나가 변기공주였습니다. 그 시작은 송영길 의원의 증언이었죠. 몇 년 전에 인천시장을 할 때 대통령이 시장실을 방문하게 됐는데 미리 변기를 뜯어내고 새 것으로 교체 공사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알고 보니까 이게 인천시 방문 때만 벌어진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희가 어렵게 제보자 한 분과 연락이 닿았습니다. 이분은 군부대에 근무할 때 이런 상황을 목격했다는데요. 제보자의 육성 증언은 이게 처음이어서 저희가 신원 보장을 위해서 음성 변조한다는 점 양해를 해주시고요. 불러보죠. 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 언제 어디 복무할 때 벌어진 일인가요?
네, 그 원주에 있는 제팔 전투비행단에서 그리고 원래는 대통령이 팔비 운항실에 원래 들어간 게 원래는 그렇게 얘기가 나왔었어요.
예. 예, 예.
운항실에 이제 대통령같이 그렇게 높은 사람이 오면은 그런 분들이 이제 머무는 브이아이피 룸이라는 데가 있어요.
음. 예, 예.
근데 거기에 이제 조그만 화장실이 하나 있는데 사실 그 브이아이피 룸은 접견용이라서 이렇게 쓰는 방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물론 이제 항상 청소도 하고 하지만 쓰지를 않아서 되게 깨끗한 상태거든요.
원래도 깨끗한 브이아이피 룸인데.
네, 브이아이피 룸 화장실도 당연히 깨끗하고요. 그래서 그래서 그때도 좀 의아하긴 했어요, 사실.
예.
왜냐면 아니 멀쩡한 브이아이피 룸 화장실인데 저거를 왜 공사를 하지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제가.
그래요?
근데 이제 그게 일정상 그 운항실 안으로 안 들어오는 걸로 얘기가 바뀌었어요. 그냥 밖에 있는 주기장에만 있다가 다 가는 걸로.
예, 예.
그렇게 얘기가 바뀌면서 공사를 안 했어요. 결국 이천십삼 년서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복무를 했었는데요.
예.
그때 박근혜 대통령이 온다고 했던 적이 두 번이 있어요. 한 번 그 팔비를 들렸다가 어디 다른 데를 이동하는 적이 한 번 있었고, 그리고 또 한 번은 이제 우리 국산 전투기 에프에이 오십 그 전력화 행사 때문에 그때 한 번 왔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두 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군대 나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좀 높으신 분들이 오면은 되게 막 이것저것 준비를 해요. 사실 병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일이거든요, 그게.
그렇죠.
예, 근데 이제 화장실 공사 얘기가 나왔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대통령이 방문한다고 그러면 당연히 대청소하고 뭐 쓸고 닦고 이거는 기본적으로 하는 건데 그게 아니라 갑자기 화장실 공사 얘기가 나왔어요.
예, 예, 화장실 공사 얘기가 나와서 그때 특히 에프에이 오십 그때 전략화 행사 할 때는 꽤, 꽤 큰 행사여가지고.
변기가 있겠죠?
네네. 그런데 이제 그 소변기를 뗐어요, 그때는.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 남자 소변기를 아예 뗐었어요, 그때.
아, 아까 박근혜 대통령이 이용하는 화장실에 남자 변기가 있으면 안 된다 해서?
예, 뭐 그런 맥락이었죠. 왜냐면 여자분이니까 그게 있으면 뭐 좀, 뭐 좀 그랬나 봐요.
어, 그걸 뗐어요.
예, 그걸 떼고 이제 그 자리에다가 무슨 화분 같은 거 갖다 놓고 막 그랬거든요.
아, 남자 소변기를 아예 떼고 거기다 화분을 놓는 공사.
네.
그럼 그것도 다 타일 공사면 뭐면 새로 다시 했겠네요?
뭐 그렇죠. 예, 그렇죠.
아니, 그럼 그 다음에는 박근혜 대통령 다녀가고 나면은 다시 남자 변기 갖다 공사해야 되는 거고, 배관 공사.
예, 그 갖다, 가, 다시 갖다 놨어요. 예. 네.
아니, 보면서 좀 희한한 생각이 들었겠어요. 그 잠깐 들렸다 가는 건데 굳이 남자 변기를 떼내야 하나?
뭐 그렇죠. 사실 그렇죠. 좀 이상은 했지만 그래도.